아니, 이게 도대체 어디서 산 거야?
나 그냥 레이 전동 사이드미러.
요렇게 달려야 되는 친구인데 지금 아무것도 없으니까.
I've been thinking about the end of time and whether I could write a song so true that you'd be mine, mine, mine. It's worth a try.
오, 화면.
My mind's been drifting towards the end of days, but I can reel it back if you decide you want to stay, stay, stay. No time to waste. I don't want this to end before it ever begins.
된다요.
네.
안 올라가네. 어, 위아래가 아예 안 된다.
I've been reading articles that peddle fear of overpopulation, climate change.
GAH 윈도우 스위치입니다.
The end is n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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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r so I hear.
응? 창문이 안 올라가. 이게 auto가 되는 스위치를 꽂아놔서 그런가?
Though the singularity can make me brave, I bet your clarity could turn my nightmares into dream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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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mend the seams.
문이 안 잠겨. 괜찮은 것 같아. 쏙.
Oh, I don't want this to end before it ever begins.
저는 어떻게 하나도 안 맞을 수가 있지? 잠깐만, 여기는 핀이 있는데? 근데 일단 밖에 찾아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거의 지금 2주가 지났습니다. 그동안 부품을 찾아가지고 커넥터들을 사왔어요. 커넥터도 새로 사고 오늘 저한테 엄청난 계획이 있습니다. 일단은 차를 빼보자. 요것은 윈도우 모터입니다. 창문 올렸다 내렸다 할 때 여기에 이제 그 창문 이렇게 그 돌아가는 게 딱 꽂혀가지고 이렇게 위 올렸다 내렸다 해주는 그런 모터인데, 지금 달려있는 창문 스위치는 그냥 이렇게 누르고 있어야지 쭉 내려가고 올라가고 auto 기능이 없는 창문 스위치였거든요. 근데 이 전동 접이 사이드미러 요 단추가 달린 스위치를 샀더니 여기에는 auto 버튼이 있더라고. Auto up down은 아니고 auto down만 되는 친구이긴 한데, 원래 요게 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단추랑 요렇게 한 세트였는데 요것은 조금 너무 일이 크지 않을까 싶어갖고 얘는 빼고 이 사이드미러 스위치만 요렇게 이식을 해놓은 상태였는데, 뜯다가 보니까 배선 작업이 이미 요 안쪽에는 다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부터 이 문짝 사이까지만 배선을 연결을 해주면 돼갖고 하는 김에 그냥 auto window까지 같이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auto가 되려면 모터가 auto용으로 바뀌어야 되더라고요. 일단 저번에 뜯었던 걸 다시 전부 조립을 해놨는데 일단 다시 뜯어보겠습니다.
다 뜯었습니다. 저번에 배선 작업을 하다가 요 커넥터는 제가 해먹었었고, 요게 방수 커넥터인데 안에 저기를 제가 찢어 먹는 바람에 망가졌고, 여기는 선을 가지고 왔는데 맞는 핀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배선만 갖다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사온 것들이 요 친구들인데 이게 찾기가 되게 힘들었어요. 품번들이 안 나와 있어가지고. 일단 요게 사이드미러 커넥터 같아 보여서 산 것인데, 오, 맞다 맞다. 이거 봐, 똑같이 생겼죠? 오, 맞는다 맞는다 맞는다. 어이, 딱 맞네. 어이, 다행이다. 이게 조금 긴가민가 했거든요. 이제 요거를 다 잘라가지고 요 세 커넥터에 한 가닥 한 가닥 요렇게 이식을 하면 되고, 그리고 여기에 맞는 핀은 이것도 정보가 없어가지고 굉장히 한참을 찾아봤는데 왠지 요건 것 같은 것을 두 가지를 사가지고 와봤어요. AMP040, 이게 또 한 종류가 아니어가지고 요건 AMP040 2고 얘는 3인데 하여튼 둘 중에 하나는 맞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얘를 하나씩 뽑아가지고 문자 커넥터 핀부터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We can do anything that we wanna do. Long as you got me and I know I got you. We a team.
과연 옆
No in between.
안 맞는다. <laughs> 잠깐만, 한 번의 기회가 더 있어. 아직 저에겐 하나가 더 있습니다. AMP 0403.
And we could be anything that we wanna be. Long as I got you and you know you got me. We a team.
맞아야 된다. 옆,
Living the dream.
옆, 오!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아주 짱짱하게 쏙쏙쏙 들어갔어요. 어이, 다행이다. 나머지도 꽂아보자. 옆.
Light that fire, there ain't no stopping.
그렇지, 그렇지.
Won't back down 'cause we can't be beat.
됐다. 이제 이렇게 사이드미러에 연결되는 세 가닥은 꽂았습니다. 요거랑 연결되는 차체 쪽 커넥터에는 핀들이 이미 꽂혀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만 작업을 해주면 돼요. 이제 방금 꽂은 요 핀이랑 저번에 갖고 온 요 선이랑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되는데, 잠깐만, 뭐가 뭐였지? <laughs> 지금 2주가 지나갖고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기억을 잘 더듬어 가지고 한 가닥씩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Come and bring it all together. We're like birds of a feather. You know I got your back. We got it down like that. Yeah, 'cause two is always better.
좋아. 됐다. 이제 요 문자 커넥터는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얘는 일단 요렇게 다시 꽂아놓고, 이렇게 꽂아놓고, 이제 요 사이드미러 커넥터를 바꿔줘야 되는데 얘는 이미 해먹은 친구이기 때문에 이렇게 똑 잘라가지고 새 걸로 통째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You and me, we find the treasure. You'll see us on the news. We're going to the moon. Yeah, we're ready for whatever. Light that fire, there ain't no stopping.
됐다. 커넥터는 새 걸로 바꿨고 이제 새로 가져온 선 두 개.
Just talking. You and I, we make a perfect team.
됐다. 좋아. 완성했습니다. 이제 운전석에서 사이드미러까지 오는 배선들은 전부 다 작업을 했어요. 원래는 여기서 윈도우 모터 배선도 하나 이렇게 연결해 갖고 가져가려고 그랬는데 얘를 아까 살짝 보니까 이 친구가 조금 심상치 않더라고요. <laughs> 이게 이거를 바꾸려면 이게 볼트 3개를 풀어야 되는데 요거 두 개는 괜찮은데 요 친구가 이게 프레임 안에 저렇게 걸려 있어 갖고 왠지 요거를 빼려면 요걸 통째로 이렇게 빼야 될 것 같은데 그러려면 또 유리창을 뽑아야 <laughs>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왠지 오늘 잘못 건드렸다가 또 밤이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사이드 미러부터 완성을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방금 했던 작업들을 조수석에서도 한번 똑같이 해야 되거든요. 이거 <laughs> 안 궁금하실 테니까 빨리 감기 하겠습니다.
Come on and talk to me.
조립하고
Let the record repeat it, kick out a new story.
됐다. 완성했습니다. 배선 작업도 다 하고 왠지 될 것 같아가지고 전부 다 조립을 해놨어요. 좋아, 이제 여기도 조립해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또 뜯어야 되니까 걸쳐만 놓고, 왠지 느낌이 아주 좋아. 왠지 될 것 같아. 배터리를 꽂고, 자, 일단 먼저 창문이 옆! 그렇지, 그렇지. 창문은 일단 아주 정상적으로 잘 내려가고, 여기서 요 사이드미러 요 버튼을 누르면 요 친구가 이제 슝 하고 접혀야 됩니다. 자, 가보자. 눌러볼게요. 옆! 오! 된다! 오, 됐어, 됐어, 됐어! 접혔어! 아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버튼을 딱 누르면, 아이, 그렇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접히고, 다시 누르면, 오, 이렇게 펴지고, 아주 잘 됩니다. 아이, 겁나 짱이네. 각도 조절도, 그렇지, 그렇지. 좌우. 그렇지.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조수석이 좀 문제가 있었지? <laughs> 거울이 이게 지금 좌우는 되는데 위아래는 전혀 작동이 안 됩니다. 반응이 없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맞아, 이게 생각해보니까 저게 문제였지 참. 이게 너무 오래돼갖고 까먹고 있었어. <laughs> 1탄에서 저게 문제였었는데 저거를 얘를 잠깐만 거울을 다시 빼가지고 얘를 이렇게 쏙 빼갖고 여기 안에 들어있는 요 친구가 모터인데 얘가 지금 맛이 간 것 같거든요. 얘를 풀어갖고 요거를 멀쩡했던 모터로 교체를 한번 해보자. 이게 왼쪽 사이드미러 거긴 한데 모터는 똑같지 않을까? 얘를 풀어서 나오라. 얘를 그렇지. 요거를 빼서 됐다. 요 아이가 지금 문제인 것 같은데 얘를 한번 바꿔보자. 요거를 풀어서 요거를 여기다가 이식을 하는 거지. 잠깐만, 근데 이게 문제가 있는데요. 이게 생각해보니까 저번에 뜯을 때 참 여기가 부러져 가지고 지금 원래 이렇게 튀어나온 요 볼트 구멍이 이렇게 볼록 올라와 있어야 되는데 저번에 뜯다가 요게 이렇게 똑 부러져 가지고 운전석은 요거를 멀쩡한 걸로 교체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모터가 되는 건데 요 볼록이가 없으면 고정을 할 수가 없는데 <laughs> 잠깐만요. 껍질이 요게 벗겨질 것 같은데, 그죠? 뭔가 이렇게 클립으로 고정이 돼 있는 걸 보면 얘만 이렇게 쏙 뽑을 수가 있을 것 같아. 오, 될 것 같다. 될 것 같다. 고로 쏙. 오! 아니네. <laughs> 이게 모터가 여기 달려 있구나. 요 껍질이랑 같이 있구나, 이게. 그럼 안 되는데? 그러면 다시 잘 끼워보자. 이게 저번에 참 댓글에서 1탄에서 여러분들 댓글 달아주신 거 보니까 이게 뭐 모터 문제가 아니고 잘 안 껴져 가지고 그런 거라고 잘 끼면 된다고 그러셨거든요. 얘를 차분차분 다시 조립을 해갖고 차분차분히 다시 잘 넣어서 좋아. 다시 한번 해보자. 자, 오른쪽. 오, 그렇지. 오, 그렇지. 뭔가 좀 부드러워진 것 같은데? 좋아. 아주 잘 되고 위!
오호, 아니 지금 아예 모터가 움직이는 소리조차 안 나는데, 아무래도 모터 문제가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거울을 잘못 껴서 그런가 싶어갖고 아예 떼놓고서 눌러봤는데, 이게 보니까 요게 좌우 모터고 요게 위아래 모터인 것 같거든요. 좌우를 누를 때는 줘봐, 얘는 잘 돌아가는데 위아래는 아예 안 움직여. 얘가 만약에 조립이 잘못된 거면 저게 요렇게 돌아는 가야 되는 거잖아. 근데 아예 지금 <laughs> 작동 자체를 안 하니까, 잠깐만, 그럼 일단 얘로 한번 갈아 껴볼까? 이게 지금 볼트 구멍은 부러져 있지만 모터는 작동을 시켜볼 수가 있으니까 얘를 풀어서 요거를 요걸로 끼우고, 좋아, 이렇게 걸쳐만 놓고, 자, 옆 좌우 대고 위아래는, 어? 잠깐만, 돌아가는 것 같은데? 아, 그러네. 아, 이게 돌아가네, 저거는. 아하. <laughs> 아, 이게 위아래를 누르면 그렇지, 저렇게 돌아가기는 해야 되는 건데 모터가 고장이 난 게 맞네요. <laughs> 아하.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 사이드미러에 달려있던 모터인데 이거는 새로 산 건데 왜 고장이 나 있지? <laughs> 그러면 새 모터를 사오겠습니다. 이 꼭다리가 멀쩡한 친구로 새로 사가지고 모터를 교체를 하고 저 윈도우 그 오토 윈도우까지 완성을 시키는 걸로 그렇게 해볼게요. <laughs> 아니 이거 굉장히 가볍게 생각하고 시작해가지고 이제 얼른 후딱하고 귀뚜라미 해야겠다 그랬는데 지금 이거 사탄까지 <laughs> 갈지는 몰랐지만 다음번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꼭 다 성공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뵈어요.
Loosen up and lose control.
제가 정리하다가 굉장히 소름 돋는 사실을 하나 발견했거든요. 이게 그 조수석 사이드미러 커넥터의 안에 들어가는 방수 그 저기 마개인데 <laughs> 요거는 이제 커넥터 안 자르고 그냥 이렇게 뽑아가지고 했거든요. 성공을 해갖고. 근데 요거를 조립할 때 안 꽂았어. <laughs> 이거를 다시 뜯어야 되는데 그러면 옆! 오! 된다! 된다 된다! 그래도 다행히 원래 목표했던 전동 사이드미러는 성공을 했습니다. 이제 문제만 고치면 돼요. <laughs>